만약 청자축제에 황영웅 출연 불가가 사실화가 된다면 이는 사실상 황영웅 영원히 죽이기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한 사람의 무대가 사라질 때 사회는 무엇을 잃게 될까요? 만약 강진군청이 황영웅 가수의 출연을 공식적으로 불가 처리한다면 이는 단순히 지방축제의 한 무대를 취소하는 문제가 아니다. 그것은 한 개인의 삶, 한 인간의 재기, 그리고 사회적 존엄에 대한 영구적 제재가 된다. 법적으로 정리된 사건임에도 수년간 자숙하며 선행과 음악으로 스스로를 증명해온 한 사람에게 또다시 공적 제재를 내린다면 그는 단순히 출연을 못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 속에서 다시 일어설 기회 자체를 잃는 것과 같다. 이는 그가 인간으로서 누려야 할 최소한의 권리까지 침해하는 일이다. 우리는 이 순간 단순히 한 가수의 출연 여부를 논하는 것이 아니다. 우리 사회가 실수와 논란을 겪은 사람에게 두 번째 기회를 줄 준비가 되어 있는지, 또 사실과 확인, 법적 판단을 존중할 능력이 있는지를 시험받고 있는 것이다. 그럼에도 확인되지 않은 주장과 추측, 반복되는 왜곡이 개인의 삶을 무너뜨릴 수 있다면 이는 더 이상 개인의 문제가 아닌 사회적 폭력이다. 황영웅은 우승의 영광과 상금, 음악적 기회조차 한때 빼앗겼고 수년간 눈에 띄지 않게 팬들과 소통하며 조용히 선행을 이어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 세력이 반복적으로 과거를 들춰내며 사회적 낙인과 공격을 이어간다면 이는 명백한 인간 존엄 침해이자 사회 정의의 후퇴라고 볼 수밖에 없다. 강진군 청자축제라는 지방 행사조차 막힌다면 그것은 더 이상 단순한 공연 취소가 아니다. 한 인간이 사회 속에서 재기하고 설 수 있는 최소한의 기회마저 박탈당하는 순간이다. 사회는 과연 이런 결정을 받아들일 수 있는가? 우리가 지금 무심히 지나친다면 내일 또 다른 누군가에게 돌아갈 영원한 낙인의 선례가 될 것이다. 이 영상에서는 황영웅이 겪은 과거 논란과 자숙 과정, 강진군청 게시판과 사회적 여론의 흐름, 공공무대와 지방축제에서 그가 차지하는 의미, 그리고 만약 출연 불가가 현실화될 경우 발생할 사회적 인간적 파장, 이 모든 것을 7부작으로 심층 분석하려 합니다. 한 사람의 출연 문제를 넘어 우리 사회가 재기할 권리를 존중할 수 있는가를 묻는 작지만 중요한 시험대가 될 것입니다. 일부 출연 불가라는 단어의 무게. 강진군청 게시판에 올라온 한 줄, 출연 불가. 공문으로 발부될 수 있는 네 글자의 문장은 보는 사람에게 단순한 안내처럼 보일 수도 있다. 하지만 그 안에는 한 사람의 시간, 명예, 삶 전체가 눌려 있다. 단순히 지방축제의 한 무대를 잃는 것이 아니다. 그는 이 무대를 통해 팬과 지역민에게 자신의 진심을 전하고 재기를 증명하려던 기회를 잃는다. 황영웅은 과거 논란으로 인해 수년간 조심스러운 시간을 보냈다. 그 기간 동안 그는 변명을 하지 않았고 목소리로 사회에 호소하지 않았다. 대신 그는 음악을 놓지 않고 선행을 이어가며 팬들과의 약속을 지켜왔다.
이런 시간을 거치며 스스로 증명하고자 했다. 그러나 출연 불가라는 한 조치는 그 모든 노력과 시간을 단숨에 무효로 만들 수 있다. 만약 공식적으로 출연 불가가 확정된다면 그 순간부터 사회는 이렇게 선언하는 셈이다. 너는 다시 설 수 없다. 이것은 단순한 표현이 아니다. 이는 한 인간에게 영원히 기회를 박탈하는 사회적 낙인이며 그가 걸어온 길 전체를 지우려는 무자비한 신호다. 그뿐만이 아니다. 이번 지방축제는 공중파 방송이 아니고 거대 기획사 경쟁도 아니다. 그저 지역민과 소규모 팬이 함께 즐기는 자리, 사람과 사람이 서로 웃고 노래하며 연결되는 공간이다. 그런 소박한 자리마저 막는다는 것은 사회가 한 인간의 회복과 재기를 근본적으로 배제한다는 선언과 같다. 그렇다면 우리는 묻지 않을 수 없다. 이 결정은 과연 정의로운 판단인가, 아니면 단순히 반복적 음해와 집단적 편견의 결과인가? 황영웅을 둘러싼 과거의 작은 사건이 그의 미래 전체를 결정짓도록 방치하는 것이 올바른가? 이 영상에서는 그 첫 걸음으로 출연 불가라는 단어가 가진 무게와 의미를 세밀히 살펴본다. 그리고 이를 통해 우리가 놓치고 있는 한 인간의 재기 가능성과 사회적 책임을 탐구하고자 한다. 출연 불가, 그 네 글자가 한 인간에게 던지는 충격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설 수 있는 의지와 용기를 이 장에서 조명한다. 2부 이미 끝난 사건, 끝나지 않은 형벌. 황영웅을 둘러싼 과거 논란은 이미 법적 판단으로 마무리된 사건이었다. 학창시절의 작은 폭력 사건, 쌍방 간의 오해와 다툼으로 인해 벌금 50만 원이 부과되었고 법은 그 사건의 책임을 명확히 규정했다. 그러나 사회적 형벌은 끝나지 않았다. 언론의 반복된 보도와 일부 여론의 지속적인 음해로 인해 그의 삶은 여전히 낙인과 불신 속에 갇혀 있었다. 황영웅은 모든 이에게 증명할 필요를 느끼며 스스로 자숙과 성찰의 시간을 선택했다. 무대에 서지 않고 언론 앞에서 해명하지 않고 팬들과 소수의 신뢰를 지키며 조용히 시간을 보내왔다. 그는 변명을 선택하지 않았지만 행동으로 삶을 증명하려 했다. 그 과정에서 그는 배웠다. 한 사람의 삶은 법만으로 결정되지 않는다. 사회적 평가는 때로 사실과 다르게 과거의 한순간만으로 한 사람을 정의하려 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포기하지 않았다. 노래를 놓지 않았고 선행을 이어갔으며 조용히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력을 주었다. 이 시간 동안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한 인간으로서 성숙하고 책임있는 삶을 살아가는 존재가 되어가고 있었다. 그런데 이제 또다시 출연 불가라는 결정이 내려진다면 그가 지켜온 모든 시간과 노력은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다. 법적 책임을 다하고 사회적 자숙을 실천한 그에게 왜 또다시 영원히 서지 못할 무대가 주어지지 않아야 하는가? 이 사건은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다.
법과 사회적 판단이 끝난 뒤에도 과거를 들추고 개인을 공격하는 세력은 존재한다. 그들은 확인되지 않은 주장과 반복되는 왜곡으로 한 사람의 삶을 끊임없이 흔든다. 이 영상에서는 과거의 사건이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사회적 형벌이 계속되는 현실, 그리고 그 상황 속에서 황영웅이 보여준 자숙과 재기 의지를 다룬다. 이는 단순한 가수의 이야기가 아니라 사회가 개인에게 두 번째 기회를 얼마나 허락하는가를 묻는 문제다. 3부 여론이라는 이름의 칼날. 강진군청 게시판에 황영웅 출연 관련 글이 올라온 순간 댓글은 순식간에 수천 개로 늘어났다. 그중 일부는 찬성, 일부는 반대였고 그 안에서 다양한 감정과 논리가 교차했다. 찬성 측은 말했다. 법적으로 이미 끝난 사건입니다. 이제 그를 평가할 때는 과거가 아니라 현재의 노력과 삶을 봐야 합니다. 그가 지방축제에서 노래를 부른다면 지역민들에게도 기쁨과 위로를 줄 수 있습니다. 팬들의 지지와 선행으로 증명된 그의 인성을 존중해야 합니다. 반대 측은 주장했다. 공공의 행사에는 모범성이 요구됩니다. 아직 논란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과거 피해자와 사회적 감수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법은 끝났지만 사회적 책임은 계속됩니다. 댓글 하나하나가 한 사람의 삶을 재단하려는 듯 날카로운 칼날처럼 느껴졌다. 그 속에서 황영웅은 분노하지 않았다. 침묵했지만 도망치지 않았고 분노로 맞서지도 않았다. 그는 사실과 절차, 그리고 자신의 삶과 음악으로 답할 준비를 하고 있었다. 여론의 흐름은 시간에 따라 바뀌었다. 처음에는 정보 확인과 중립적인 질문이 많았다. 출연이 사실인가? 강진군청의 공식 입장은 무엇인가? 그러나 소문과 추측이 퍼지면서 감정적 충돌이 일었다. 찬성 측은 재기와 긍정적 영향, 문화적 가치 중심의 논리를 펼쳤고 반대 측은 도덕적 기준과 절차적 신중함을 강조했다. 이 과정에서 드러난 사실은 사회는 단순한 법적 판결만으로 개인의 재기를 허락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여론은 확인되지 않은 주장과 왜곡으로 개인의 삶을 흔들 수 있다. 그러나 그럼에도 황영웅은 흔들리지 않았다. 그는 댓글 하나하나에 대응하지 않고 자신의 행동과 음악으로 증명하겠다는 침착한 결의를 보여주었다. 이 영상에서는 여론이 한 사람의 삶에 미치는 영향, 그리고 그 속에서도 침착하게 자신의 길을 지키는 황영웅의 태도를 조명한다. 감정과 추측이 뒤섞인 세상 속에서 진실과 사실에 기반한 삶의 힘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장이다. 사부강진이라는 이름의 시험대. 강진 청자축제. 그 이름만으로도 이곳은 단순한 지방 행사가 아니라 지역의 역사와 문화, 주민들의 삶과 연결된 중요한 무대다. 전국적으로 주목받는 공중파 방송은 아니지만 지역민과 방문객들에게는 소중한 축제이며 참여자 모두에게 공동체적 의미를 가진 자리다. 황영웅에게 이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다. 그는 과거 논란으로 인해 사회적 평가가 흔들렸고 우승의 기쁨과 상금의 영광도 한때 박탈당한 경험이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수년간 자숙과 선행을 이어왔고 조용히 팬들과 약속을 지키며 음악을 계속해왔다. 이제 강진이라는 소도시의 작은 무대에서 다시 한번 자신을 증명할 기회를 얻으려 하고 있다. 하지만 출연이 막힌다면 그의 재기와 사회적 회복은 사소한 지방 행사마저 허락되지 않는 수준으로 제한된다. 그뿐만이 아니다. 이 무대가 열리면 지역 주민들은 음악과 축제를 통해 위로받고 문화적 경험을 쌓으며 공동체의 결속을 느낄 수 있다. 황영웅의 출연을 막는다는 것은 단지 한 개인을 차단하는 것이 아니라 지역사회와 문화적 가치까지 제한하는 결과를 초래한다. 지역사회와 개인 두 가지 측면에서 보자면 이번 사건은 단순한 출연 여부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 강진군청이 공식적으로 출연 불가를 결정한다면 그 행위는 사회가 한 개인의 재기와 지역문화 발전에 얼마나 무관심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시험대가 될 것이다. 그럼에도 황영웅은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는 스스로를 증명하기 위해 준비했고 행사장에서 노래를 통해 지역과 사람을 잇는 연결고리가 되고자 한다. 이 무대를 막는 세력은 한 사람의 재기뿐 아니라 지역과 문화의 활력을 제한하는 행위임을 인식해야만 한다. 이 영상에서는 지방축제에서의 출연 의미, 지역사회와 개인 재기의 상호작용, 공공적 가치와 문화적 영향을 중심으로 살펴본다. 황영웅에게 강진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사회적 신뢰와 인간 존엄을 회복하는 기회이며 우리 사회가 재기할 권리를 얼마나 허용할 수 있는지를 시험하는 순간이다. 오부 여론의 칼날과 음해 세력. 강진군청 게시판에는 수많은 글과 댓글이 쏟아졌다. 그 속에서 사람들은 단순히 출연 여부를 논하는 것이 아니라 황영웅이라는 인간을 평가하고 재기의 권리를 논쟁했다. 찬성 측 댓글의 핵심은 명확했다. 법적 판결은 이미 끝났습니다. 과거를 이유로 재기 기회를 막는 것은 과도합니다. 축제에서 황영웅의 노래는 지역 주민과 관광객에게 기쁨을 줍니다. 그는 오랫동안 선행과 음악으로 삶을 증명해왔습니다. 반대측의 논리는 감정적 도덕적 측면에 집중되었다. 공공행사에는 도덕적 모범이 필요합니다. 과거 피해자와 사회적 감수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논란이 완전히 종결되지 않았으므로 신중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 뒤에는 단순한 의견을 넘어 조직적 음해 세력이 존재했다. 그들은 게시판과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반복적으로 과거 사건을 들추고 사실 확인 없이 왜곡된 주장을 퍼뜨렸다. 황영웅에게는 이미 끝난 사건임에도 사회적 낙인을 계속해서 심으려는 움직임이었다. 이 상황에서 황영웅의 대응은 침착했다. 감정적 분노로 맞서지 않고 무대에서 도망치지 않고 법과 사실 그리고 음악으로 자신을 증명하겠다는 의지를 선택했다. 그는 알고 있었다. 댓글 하나하나에 대응하면 또 다른 논란으로 이어지고 결국 자신과 팬들 그리고 지역사회가 받을 피해가 커진다는 것을. 그렇기에 그는 행동과 결과로 조용히 자신의 진실을 보여주는 전략을 선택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론이 개인에게 미치는 힘과 위험, 반복적 음해의 구조와 사회적 영향, 황영웅의 침착한 대응 전략을 중심으로 살펴본다. 결국 이 사례는 단순히 가수 개인의 문제가 아니다. 사회가 음해와 왜곡, 확인되지 않은 주장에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를 묻는 시험대이며 황영웅이 선택한 전략은 침묵 속에서도 책임과 존엄을 지키는 법을 보여준다. 6부 만약 출연이 막힌다면, 강진군청의 결정이 현실화된다면 황영웅 개인에게 닥칠 영향은 단순한 공연 취소 이상이다. 그것은 사회적 재기 자체를 봉쇄하는 사건이 되며 한 인간이 수년간 쌓아온 자숙과 선행, 음악적 노력 모두를 허물어버릴 수 있다. 1. 첫째, 개인의 재기 가능성이 차단된다. 법적으로 책임을 다했고 수년간 자숙하며 팬들과 소통하고 음악과 선행으로 스스로를 증명해온 그에게 한 번의 출연 기회조차 주어지지 않는다면 사회는 영원히 기회를 주지 않겠다는 무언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과 같다. 이는 단순한 공연 취소가 아니라 한 인간의 사회적 존엄과 미래 가능성을 박탈하는 행위다. 2. 둘째, 지역사회와 문화적 영향이 제한된다. 강진 청자축제는 단순한 지역 행사가 아니다. 주민과 방문객이 함께 즐기고 소통하며 문화적 경험을 쌓는 자리다. 황영웅의 노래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공동체의 결속과 지역 문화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는 가치 있는 요소다. 그 무대가 사라진다면 지역사회도 함께 기회를 잃게 된다. 3. 셋째, 사회적 신호와 선례 문제다. 이번 결정이 공식화된다면 이는 과거 사건으로 낙인 찍힌 개인에게 영원히 기회를 주지 않아도 된다는 위험한 선례를 만든다. 오늘 황영웅이 겪는 좌절은 내일 다른 누군가에게 되풀이될 수 있는 사회적 영원한 낙인의 시작이 될 수 있다. 그러나 황영웅은 포기하지 않는다. 그는 침착하게 준비하며 법과 사실 앞에 자신을 세우고 음악과 행동으로 자신의 삶을 증명하고자 한다. 그의 전략은 단순한 자기 방어가 아니라 사회가 개인의 재기를 어떻게 받아들일지에 대한 시험이기도 하다. 이번 영상에서는 출연 불가가 현실화될 경우의 사회적, 문화적 파장, 개인 재기 가능성과 인간 존엄의 의미, 지역사회와 공적 가치의 상호작용을 심층적으로 다룬다. 결국 황영웅의 출연 여부는 단순히 가수의 선택을 넘어 우리 사회가 재기할 권리와 인간 존엄을 얼마나 존중하는가를 묻는 시험대가 된다. 7부 재기와 존엄, 그리고 사회적 책임. 강진군청의 결정이 아직 확정되지 않았지만 이번 사건이 보여준 사회적 파장과 여론의 흐름은 이미 명확하다. 한 인간의 출연 여부가 이렇게 큰 논쟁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사실은 우리 사회가 개인의 재기와 사회적 회복 가능성을 얼마나 허용하고 있는지를 그대로 보여준다. 황영웅은 그동안 침묵으로 대응하며 자숙과 선행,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는 행동으로 자신의 삶을 증명해왔다.
그는 분노하지 않았고 도망치지도 않았다. 그 대신 음악과 삶의 행동으로 말하며 자신의 진실을 조용히 세상에 보여주었다. 이 사건을 통해 드러난 것은 명확하다. 확인되지 않은 주장과 왜곡은 개인의 삶을 무너뜨릴 수 있으며 반복되는 음해는 법적 판단이 끝난 사안조차도 사회적 낙인으로 이어진다. 그러나 황영웅의 대응은 보여주었다. 침착함, 책임감, 그리고 인간 존엄으로 맞서는 방법이 있다. 팬들과 지역사회, 그리고 진실을 보는 시민들의 지지는 그가 다시 설 수 있는 힘이 된다. 이는 단순한 한 가수의 문제를 넘어 사회가 재기할 권리를 존중하는지에 대한 시험이기도 하다. 강진 청자축제는 단순한 무대가 아니다. 지역민과 방문객, 소규모 문화 공동체가 연결되는 자리다. 그 무대를 통해 황영웅은 자신의 음악적 재능뿐 아니라 지역사회와 사람들을 이어주는 문화적 가치를 발휘할 수 있다. 출연이 막힌다면 그것은 한 개인을 넘어 지역과 문화의 발전까지 제한하는 결과를 낳는다. 이제 남은 것은 사회의 선택이다. 과거의 논란으로 낙인 찍힌 사람에게도 재기와 회복의 기회를 줄 것인지, 사실과 법, 그리고 인간 존엄을 기반으로 한 판단을 내릴 것인지. 황영웅은 이미 자신을 증명할 준비가 되어 있다. 판단은 오직 사회와 시민, 그리고 공론장에 달려 있다. 결국 이번 사건의 메시지는 명확하다. 개인의 과거보다 현재와 미래를 보고 사실과 법을 존중하며 사회적 재기와 인간 존엄을 보호해야 한다. 황영웅은 그 길을 선택했고 팬들과 함께, 지역사회와 함께 음악과 선행으로 자신의 삶을 증명하고자 한다. 이제 남은 것은 사회가 얼마나 공정하게, 인간답게 판단할 것인가이다. 만약 이번 출연 불가 논란이 해결되고 그가 무대 위에 다시 설 수 있다면 그것은 단순한 공연의 성공이 아니라 재기와 존엄, 사회적 정의가 함께 회복되는 순간이 될 것이다. 황영웅의 음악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다. 그는 행동과 삶으로 사회적 편견과 음해를 넘어 진정한 인간 존엄을 보여주는 존재임을 확인시킬 것이다.